내 인생의 금메달 조경자. 살아있다는 자체가 기적임에 틀림이 없다. 죽을 고비를 몇 번 경험하고 나서야 지금의 삶이 덤으로 살아가고 있음을 실감한다. 그러니까 마지막 순간까지 최선을 다해야 하는 길고 긴 마라톤 같은 인생길이다. 그동안 살아가면서 수많은 만남과 헤어짐 속에 느끼고 깨달은 것은 책임감과 배려심의 중요성이었다. 내 인생의 사랑 통장에 적립금이 차곡차곡 쌓여가는 것은 무엇이라도 한 개라도 확실하게 성취해냈을 때 기쁨이 마음에서 느낀다. 자신감이 올라가는 것은 행복감을 작고 소소한 것이라도 자주 느끼는 것이다. 강의를 의뢰받아 잘하고 났을 때의 뿌듯함, 준비 기간에는 떨림이 있다. 대상자분들을 생각하며 어떤 재료를 사용하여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주어진 시간 안에 행복을 나눌까 고민도 하고 설레임과 긴장 속에서도 자신을 다독여준다. 강의실 현장에서 맞이하는 대상자들과 주거니 받거니 소통하다 보면 금방 한두 시간은 흘러간다. 오늘도 잘해내었구나, 잘했어 하면서 스스로 쓰담쓰담한다. 내가 만족하는 것도 소중하고 상대방도 흐뭇하고 감동할 때 희열을 느낀다. 노력은 나를 배신하지 않는다. 땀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그래서 나는 나를 믿는다. 아니, 열정의 에너지를 가능성을 가늠한다. 마음에도 적립금이 모아질 때 풍요와 너그러움의 에너지로 남을 돌아볼 수 있었다. 내 안에 기쁨이 충만할 때는 나를 보살피고 이해하듯 상대방의 입장을 고려하여 배려하는 자연스러운 자신을 발견한다. 내 안에 저축되어 있는 사랑 통장에서 점점 마이너스가 되어가면 자꾸만 시선이 밖으로 돌려진다. 불평 불만이 생긴다. 남 탓이 되고 환경이나 여건을 생각하여 안 되는 쪽으로 포커스를 맞춰간다. 남과 비교의식이 생긴다. 행복하지가 않다. 기쁘지도 않다. 피해의식에 웅크려지는 자신을 사랑하지 않게 된다. 이럴 때에는 움직여야 에너지가 솟아오른다. 산책을 하거나 등산도 좋고 도서관도 일단은 몸과 마음을 새로운 곳으로 분위기 전환을 한다. 보이지 않던 새로운 것들이 눈에 들어온다. 그렇다. 관점이 바뀌니까 풀리지 않던 답도 술술 나온다. 조급하고 안달이 나는 것은 내면과 대화가 없었을 때였다. 보이기 위한 삶이었기 때문이다. 과감하게 그 모든 틀을 내려놓았다. 인생의 목표가 생기니 희망이 불끈불끈 솟았다.
지금까지 살아온 것에 감사하다. 지금부터 새로운 각오로 잘 살아야겠다. 그래야만 내 인생의 주인공으로 금메달이 주어지는 것이다. 남이 나의 삶을 대신해 주지 않는다. 아니, 누구도 나의 인생길을 대신 채워줄 수가 없다. 삶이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살아있는 것이라고 볼 때 매 순간순간이 기쁘고 즐거움만 있었던 것은 아니다. 그렇다고 슬프고 불행만도 아니다. 좋은 일, 굳은 일, 희노애락이 크고 작은 차이만 있을 뿐 다양하게도 왔다 갔었다. 너무 앞만 보거나 옆만 봐서도 안 된다. 내 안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 내가 진정으로 잘하는 것을 찾아야 한다. 생각만 해도 가슴이 두근거리는 것을 말이다. 내 심장을 뛰게 하는 것은 나에게는 강의다. 마이크를 잡고 관객과 소통할 때가 오르가즘을 느끼듯이 행복이 온몸을 짜릿하게 한다. 감동과 희열을 느낄 때 내 인생의 금메달을 따는 것이다. 행복하다는 것이 내 인생의 주인공으로 살 때 가능하다. 나도 힘을 얻고 많은 사람들에게도 살아가는 기쁨과 희망, 힐링의 강의와 마술 공연을 많이 하고 싶다. 무대에서 마이크를 잡고 멋진 강연을 하고 또 마술 공연을 하는 내 인생의 금메달을 향해 오늘도 힘차게 달린다. 조경자, 부산 거주, 월간 국보문화 수필부문 디카시 신인상 수상, 2017년 전국 환경마술대회 최우수상 수상, 2018년 마술부분 특상 경상북도 지사상, 2022년 한국문화예술진흥회 시낭송 대상 수상, 한국국보문인협회 정회원, 마술사 타로명리 상담사, 자매직 대표. 한국국보문화 2023년 3월호 통금 175호에 나온 글입니다.